나무 석가모니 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bib방센터장 지안스님 여러분하고 벌써 대부모 은중경 4시간째를 맞이했습니다. 전일 3시간째 말씀드린 중에 우리는 150만 대 아니면 300만 대 1로 세상에 태어난 위대한 존재다. 그리고 임신해서 첫 달은 이렇고 둘째 달은 이렇게 해서 4개월째 되는 달까지 봤습니다. 첫 달은 우리가 이슬처럼 형성이 되고, 두 번째 달은 우유적처럼 형성이 되고, 세 번째 달은 피가 움켜지는 거로 해서 첫 달은 태아인데 씨앗이라고 보고, 둘째 달 반, 1개월 반 이상 둘째, 셋째부터 똑같은 태아인데 그때는 아이아자로 봐서 생명체로 본다. 근데 형상 자체는 생명체는 생명체인데 동물의 생명체인지 사람의 생명체인지는 구분할 수 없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다섯 번째 달은 어떠냐를 말씀을 하셨습니다. 아양 5개월의 희태는 제양복중하야 생오포 하나니 하자명이 오포 어늘 두이 일포요 양주 위삼포요 양설이 이오포니라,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얘기는 엄마가 태아를 임신해서 5개월이 됐을 때는 엄마 뱃속에서 5개월째 됐으니까 이상하리만 숫자가 5가지가 형성된다는 얘기죠. 5가지. 다섯 부분. 첫째, 이 머리 부분이 5개월 내에 형성이 된다는 거. 두 번째는 팔과 다리, 팔, 양팔, 오른팔, 왼팔의 팔의 형상이 이렇게처럼 보여지는 게 팔의 형상이 잡혀가고, 그 다음에는 두 번째, 다리와 같이 이렇게 분리가 되는, 그러니까 머리처럼 보이고 팔처럼 두 개가 우에 분류가 되고, 뭐 손가락이 꺼진 생기는 게 아닙니다. 분류가 되고 다리가 두 개가 분리가 돼서 네 부분이 분리가 되죠. 다섯 부분이에요. 머리 한 부분, 양팔, 발이 둘 해서 이렇게 쪼개지죠. 허수아비 나눈 것처럼. 이게 형성이 되는 게 5개월째다 이런 얘기입니다. 다섯 분류로 나눠서. 이것을 어떤 사람들은 오지라 이런 게 오지. 그러니까 동서남북 땅 이렇게 하고, 어떤 사람 오행이다, 목화토금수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은 뭐냐면 다섯이라는 것은 이 생에서 오행이니까 자연을 지배한다 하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지배할 수 있는 형상이 생긴다. 그때는 보면 되죠. 다섯으로 분류가 될 수 있는 건 거짐다도 될 수가 있어요. 왜? 동물도 밖에서 걸어가는 건 둘, 넷, 다섯. 근데 그거는 똑같이 형성이 되고, 사람은 팔 부분은 짧게 또 다리 부분은 길게 형성이 되죠. 그래서 그때부터 보고, 아, 이것은 동물이다, 사람 형상이다를 구별할 수 있는 게 5개월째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게 형성이 가 돼서 밖에서 오지 해서 우리가 오행 이런 얘기하는 건 지, 수, 화, 풍 이야기 많이 하잖아요. 이건 땅에서부터 물에서부터 불에서부터 자연으로 지수화풍한다는 이런 현상에서 우리가 오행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머리는 하늘을 닮았고 두 발은 땅을 들어싣고 일어서고 또 두 팔은 모든 걸 움직일 수 있는 자유자재로 만들고 할 수 있게 움직이고 활동할 수 있는 현상을 만든다고 해서 천하를 지배하는 현상이니 사람으로 형상이 5개월째부터 된다. 그때부터는 동물이다 사람이다 구분할 수가 있다. 이게 5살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근본적으로 형상이 될 때는 5개월째 돼야 아, 이거는 개다, 이건 사람이다를 구분할 수 있는 게 돼 있다 이런 얘기. 아, 그러니까 부처님이 무슨 의학 박사도 아니고 현재처럼 현재 과학이 됐을 때 아는데 2568년 전에 이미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때 형성이 될 때 필요하니까 아까 4개월째부터 입덧 구토증이 생긴다는 건 이런 게 형성이 되니까 나하고 평상 어머니가 안 먹던 것도 체내에 내가 임신을 하고 있지만 체내에 있는 한 생명체는 나와 엄격히 다른 생명체입니다. 그 다른 생명체가 원하는 거. 그러니까 엄마의 식생활이나 필요한 거 하고 똑같다면 구토, 그러니까 나는 어떤 부인들은, 이런 보살들은 이런 얘기, 나는 구토를 한 번도 안 했다. 나는 그 입덧을 안 했다. 그것은 어머니가 하고 있는 식생활이나 습성하고 똑같다는 얘기입니다. 이 생명체가. 그러니까 어머니한테서 받는 거 받아서도 충분하니까 뭔가 먹고 싶은 것도 없고 구토증도 없고 이런 겁니다. 거부 반응이. 그런데 구토가 심하다, 또 뭐 입덧이 심하다, 이런 사람들은 내 속에 있는 자식, 임신된 내 자식이지만 성격상이나 습성이나 그 엄마하고는 완전히 태어나면 틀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머니한테 영양 그 공급을 받는데 나는 그 공급이 없거든. 그러니까 엄마한테 구토를 만들고 엄마가 뭐 먹고 싶고 평생을 그 순대를 들여다보지 않은 사람도 순대 먹어야 되고, 그리고 평상시에 아주 너그럽고 참 사람들이 짜증을 내게 되고 이런 현상이 생기죠. 그래서 우리가 얘기할 때 뭐 얘기하면 태교 요새 이런 얘기 하지 않습니까? 바로 이런 진정을 시키면 안에서 정신적으로. 그래서 태어나는 성격이나 개성이나 습성이 5개월째부터 입덧할 때 4개월째부터 생긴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입덧을 많이 안 했다, 나는 없다, 이런 양반 사람들은 아, 내 자식이 태어나면 그 자식은 습성, 먹고 하는 이런 것 같은 거 나하고 비슷하다 생각하면, 비슷한 게 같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바로 이런 분이 요새 우리가 건강상 나쁠 때 뭔 얘기를 합니까? 이 유전적인, 그래서 엄마가 내가 가지고 있는 게 혈압이다, 당뇨다, 내가 어떤 뭐, 아니 그 암은 유전이 안 됩니다. 또 무슨 것은 유전이 아닙니다 해도 입덧을 안 하고 태어난 자식은 어머니하고 같은 질환이 올 수 있다는 확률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습성이 같고 성격이나 환경이 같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입덧을 많이 했고 그걸 했던 내 자식은 나중에 나는 유방암이었다, 나는 고혈압이었다, 나는 당뇨가 있다 해도 그 자식은 큰 걱정을 안 해도, 뭐 하긴 해야 됩니다만은 유전적인 확률을 받는 확률이 적은 걸 5개월 되면 알 수 있다는 거예요. 5개월 되면.
그래서 똑같이 어떤 분은 재 낳을 때는 내가 입덧을 안 했고, 재 낳았을 때는 내가 그런 게 없었는데, 또 재 낳았을 때는 뭐가 먹고 싶고, 그러니까 내 아들, 딸이 삼형제라도 성격, 개성, 입맛이 다 틀리는 거예요. 이게 하나도 셋 낳았는데 입덧을 하나도 안 했다. 그럼 엄마 해주는 음식 자식 셋 다 똑같이 먹어요. 똑같이. 그러니까 나중에 건강 문제도 똑같이 갈 수가 있고요. 입덧할 때 어떤 놈은 무슨 뭐가 먹고 싶고, 어떤 사람은 뭐가 어떻게 이 형상이 틀리다면은 나중에 태어나서 생활하는 습성, 그러니까 자식들이 성격, 개성, 입맛이 다 틀린 거예요. 한 놈은 작은 거 먹고, 한 놈은 매운 거 먹고, 한 놈은 싱겁게 먹고. 이게 벌써 5개월 때 되면 형성이 된다. 그러니까 오늘은 제일 중요한 것이 내가 임신했던 자식이라도 내가 5개월째 되면 입덧하는 그런 증상에 따라서 나하고 구별들이 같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따른 그래서 사람으로 형성이 되는 분과 머리에 눈코가 생기는 게 아니라 이건 머리 부분이겠구나, 이건 팔 부분이구나, 이건 다리 부분이라서 오지가 다섯 곳이 형성이 된다는 것이 5개월째고, 또 5개월째는 입덧 뭐 이런 것이 좀 심할 때 지금 저희가 말씀드린 것을 하면 앞으로 예지할 수도 있다는 거죠. 이것을 부처님이 알고 말씀을 드렸다, 이런 얘기입니다. 지금 시간은 저희가 요때 5개월 되니까 동물과 식물과 동물과 사람과 구별이 되는구나. 이때는 턱이나 입도 구토가 심하니까 이런 현상이다. 또 어떤 분은 입도 난 안 하는데 요번에 많다. 내 건강에 어떤 문제가 있겠나. 그게 아니고 내가 임신한 태아가 원하는 현상이다. 이런 얘기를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간단히 여러분들하고 시원하게 말씀을 드리고 다음 시간에 여러분 또 좋은 말씀, 좋은 공부 하기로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